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크릴 거치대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. 상세한 스펙 값이라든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링크를 좀 남겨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꼼꼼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그리고 이렇게 차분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물건은 삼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, 백이십 센티미터, 백오십 센티미터는 얘가 너무 커서 안, 가, 안 갖고 왔고요. 요 삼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까서 보내드릴게요. 이 물건은 제가 이렇게 보관하는 케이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 요거까지 이제 같이 보내드려요. 무조건. 그냥 아, 물건만 이제 안 보내드리고 이렇게 해서 절대 이렇게 좀 잘 보관도 되고 이제 이동도 편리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, 해드렸, 해드립니다. 이제 이거 박스채로 나가니까 참고하시고 이렇게 박스를 테이프를 까시면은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열어서 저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이런 것도 이렇게 고정되는 이렇게 지그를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씩 제가 다 두 개씩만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예 만들었습니다. 두 개씩 세트로 만들어 드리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요거 이렇게 칼로 찢어가지고 분해해서 쓰시면 돼요. 요거를 그 다음에 이렇게 현장에서 뭔가 세팅하실 때 딱 썼다가 다시 끝날 때는 아 여기에다가 이제 투명 고릴라 테이프 같은 거 붙이셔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쪽 안쪽에다가 요거 관련된 투명 고릴라 테이프 같은 것들 있죠? 그런 거를 미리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좀 넣고 다니시면은 좀 안 잊어버리고 좋지 않을까. 그런 용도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행사 끝나시고 여기다 다시 넣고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쿡쿡 종, 종이라서 쿡쿡 쑤시면은 이제 모양이 이렇게 잡히거든요. 이런 모양들이 잡히니까 이렇게 하시고, 아니면 뭐 나중에 영 불안하시면은 이제 에어, 에어캡 같은 거 그냥 넣으신 다음에 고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고정하시고, 불안하시면은 뭐 테이프로 한, 요, 한 세 군데 잡으시면 뭐 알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나머지 것들도 이, 있긴 한데 이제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. 이렇게 두 개씩 해서 보내드리니까 택배 발송도 되고 뭐 퀵 발송도 되고, 다른 물건 이렇게 주문할 때 같이 주문하시면은 제가 아예 이렇게 백 박스까지 해가지고 평소에 이제 재고를 한, 한 다섯 개? 다섯 개에서 한 열 개 정도, 한가할 때 한 열 개까지 이렇게 뭐 만들어가지고 쫙 쌓아서 뭐 필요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크릴 거치대에 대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